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와 평생을 함께할 나의 저리 가! 난 지웅 왕자와 결혼하겠어.
와우.
아유, 야, 이거 왕감자다, 왕감자. 죽인다 이거. 감자 요런 거는 이제 휴게소 감자라고. 어? 봐봐. 요런 거 이제.
아니 좀 조용히 좀 해!
왜 그러는 거요? 원래 감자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여기 왔을 때 이 감자만 매일 먹어도 될 거라고 막 노래를 부르던 양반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감자를 안 먹는다고 하니까 이거 얼마나 행복해 이거. 감자가 이게 이게 먹을 게 어? 먹을 게 이렇게 있다는 거는 복이야, 복. 감사해야지. 이거 나랑 살아서 좋은 거 아니여.
아유 진짜. 뭐 여기 계속 살다 보니까 질리더라고요. 사실 이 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뭐 맨날 감자만 캐고 도시처럼 뭐 재밌는 것도 없고 뭐 그런 것도 물론 좋지만 잠깐일 때 좋지 않나.
이거 봐, 하, 하, 이거 봐. 하트 감자. 하트 감자.
아니 좀 조용해!
내가 이거 지금 몇 달 동안 이거 어떻게 농사를 지은 건데 왜 이렇게 투덜투덜 대면서 하는 거야? 캐긴 잘 캐는구만. 거울을 왜 봐, 거울을? 잘 볼 일 있어? 있어? 있어?
잘 보일 일이 있다. 왕자들이 돌아왔다. 이 년 만에 돌아왔다. Yeah!
어, 이 년 전에 그 미련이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솔직히 소문이 질, 들렸어요. 뭐 지웅 씨가 잘해주지 못했고 뭐 질렸다라는 소문이 널리 널리 퍼져 있었고.
기회라고 느꼈습니다. 정말 오래전부터 가슴 깊이 품은 사람이기 때문에.
손에 이런 거 묻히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테오 공주를 이렇게 원치 않는 환경에 놔두는 건 그녀에게 굉장한 신뢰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제가 다시 갖기 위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여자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가져갈게요.
뭐야?
공주님!
가!
저희가 다시 왔습니다.
어머.
야,
저희가 저번에 다시, 다시 한번 주신다는 기회 잡으러 왔습니다.
공주님, 당신이 원하던 삶이 이렇게 감자나 캐는 삶인가요?
니네 비자 받아온 거야 이거? 비자를 받고 온 거냐고.
것 같습니다.
여기 도도왕국이잖아. 올 것이 왔구나. 안 그래도 최근 들어서 이 살림살이에 불평불만이 많으셔가지고 아, 뭔가 심상치 않다.
이런 흙냄새 나는 곳에서 공주님을 둘 수 없습니다. 저와 같이 가시죠. 저는 굉장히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여자를 감자를 캐게 만들어? 다시 한번 기회를 허락해 주시죠!
됐어. 얘는 마음도 없어.
지금 더러운 손으로! 어, 흙 묻었다, 흙 묻었다, 흙
너 이거,
가장 기억에 남는 인, 인간이란다.
묻었다.
가장, 가장 기억에 남는 왕자는 황금나라에서 온 인탁 왕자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년 만에 봐도 참 잘생겼어.
바로 그 눈빛, 나를 쳐다보는 건지 어딜 쳐다보는 건지 계속 애타게 만드는 그 눈빛이 저를 여전히 몇 년이 지나도록 애타게 만들었습니다. 그 눈빛 제 것으로 만들고 말겠습니다.
야, 너 이거 한번 찍혀볼래?
오.
어, 이제 이제 어?
뭐 두더지요, 뭐요?
이제 위협까지 하시겠다.
그걸로 저기 땅 파가지고 들어가자 그냥 빨리 다시.
공주님, 공주님 행복하세요?
아니, 안 행복해.
안 행복하세요? 얘 때문에 안 행복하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행복하게 할게요.
나?
너 말고.
<laughs> 나, 나를 <laughs> 지금 나를 가리키면서 행복하게 했는데.
아이, 너 때문에 지금 행복하지 못하잖아 지금. 너 감자나 깨.
깨. <laughs> 감자나 깨? 오케이.
공주님은 이런 작업복이 어울리는 여자가 아닙니다.
이게 예쁜 거야. 얼마나 참해. 커플 착장이야. 내가 어제 맞춰왔거든.
불쾌.
어, 그냥 순수 비난을.
<laughs> 그냥 불쾌하다 뭐.
어, 왜요?
뭐 하는 거예요?
씨디 넣어주신 거죠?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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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남의 밭에서 이거.
아이스 왕국에 온 기호 왕자입니다.
넌 어디서 왔더라?
일본어를 쓰는 학교 왕국의
한국어 쓰시는데.
아, 이걸 위해 공주님을 위해 외웠어요.
공주님 혹시 제 왕국 이름 기억하십니까?
너의 왕국 이름?
이게 무슨 색깔이죠?
핑크인데요?
핑크색.
뭐야?
오케이. 넌 어디서 왔더라?
황금왕국, 황왕국에서.
아, 맞아. 황금왕국.
인탁 왕자입니다.
가만 있어봐.
어! 지지 않겠다 이거구나.
니들은 절대 이, 이, 이 여자를 뺏어가지를 못해.
뭐야 이거 호박꽃이야?
단호박 퓨레로 만든
단호박 퓨레. 오,
식용꽃이라고 이거.
솔직히 둘이 잘 어울리긴 해. 조금.
그럼 가 빨리.
너는 어디 왕자였지?
남편을 못 알아보면 어떡하자는 거야.
노동, 노동 왕국이었던 것 같은데?
노동, 노동 왕국. 노동 왕국.
노동하고 있긴 해 여기서.
도도 왕국이잖아.
아무튼 지금 어찌됐든 공주가 널 질렸대.
질렸어?
질렸어. 아주 제대로 질러버렸어.
그래서 이 남자들을 이거 불렀구만 이렇게?
아, 사실 제가 질렸다고 소문을 제가 냈습니다. 다시 왕자들이 저를 찾아오게 하기 위한 저의 전략이었죠. 오케이, 그렇다면 그때 잊어버리지 않았겠지? 괜찮아. 다음에 기회 있어.
다음에? 절대 안 잃어버렸습니다.
어휘력이 좀 줄어서 온 것 같습니다, 그때보다.
피자 받고 오느라.
그렇다면 뭘 해야겠지?
다시 한번 테스트를.
그렇지. 테스트를 해야겠어. 테스트를 받고 싶은 남자가 있다면, 왕자가 있다면 나를 따라와.
저기서 감자나 캐 저거.
아니, 뭐 하자는 거냐고! 와, 일로 오늘.
자, 우리가 어디에 와 있지?
물 속에.
왜 나한테 스킨십 하지?
건들지 마!
물 속에 왔습니다.
그래, 첫 번째 테스트는 바로 송어 잡기야. 나를 가져가려면 그 정도의 민첩함과 강력함은 있어야겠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너의 레드 로즈를 얼어버리겠어.
얼굴에 모, 얼굴에 목이 붙었다.
뭐야?
여기 내 나라야.
와, 나 진짜 잘하고 싶었는데.
너네 끝났어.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예. 네.
쇼타 각오 한마디 들어볼게요.
나는 물고기란 친구다!
오오!
아니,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되지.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되지.
아!
아, 오케이. 여러분, 제가 팁을 드릴게요. 얘네를 많이 움직이게 하면은 얘네도 힘이 빠진대요, 진짜.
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김종섭.
아, 니네들 있으니까 어디 있는지 못 보겠. 여기 있을 거란 말이지? 와! 와!
와!
잡았어?
인탁이 한 마리!
잡았어?
어.
대박. 어떻게 잡았어?
야, 여러분, 진짜 빠르게 하면 못 잡아. 진짜 가만히 있어야 돼, 근처에.
어디, 어디 있는데?
천천히.
와!
잡았, 잡았어?
지웅 한 마리!
제가 이런 산골 생활을 좋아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연의 호흡? 두 마리!
어, 지웅 두 마리!
어, 잘하죠? 잘하죠? 오케이. 두 마리.
여기가 잡기 좀 편해.
여기 명당이야.
나는 공주 떠나서 나 그냥 한 번만 잡게 해주면 안 돼?
아, 없어, 지금.
여기 있다. 두 마리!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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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쇼타, 아니, 쇼타 쪽.
아니, 그, 글로 몰아.
야, 이, 아니, 아니, 뭘 하지 마!
어, 그럼 안, 보, 안 보이는데?
아이, 왜 트롤을 해?
저쪽에 안 가.
와!
아!
쇼타, 나 그쪽으로 좀 데려가고 있어, 하나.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진짜 아깝다. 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왔어.
어, 지웅이 잘한다.
세 마리?
세 마리야.
세 마리. 세 마리 잡았어요, 세 마리.
제발. 어디 있어, 여기? 아, 있네, 있네, 있네.
이제 송어들의 움직임을 자세히 관찰했습니다. 이대로 힘만 빼는 건 의미가 없다. 이렇게 구석에 이제 안 보이는 곳에 이렇게 숨을 고르는데
무서워.
우와!
우와.
잡았다!
잡았다!
와!
팍 하고 이제 잡아챘습니다.
우와, 느낌 진짜 이상해.
아, 진짜 제발. <laughs> 여기 두 개 있어, 쇼타야.
잠깐만, 나 갈게.
오!
어?
뭐야?
이렇게 있는 걸 다들 두 손으로 잡았지만 저는 한 손으로 잡았어요.
어?
뭐야?
나만 못 잡은 거야?
윤기호, 뭐해?
지호 앞에! 앞에 있잖아.
이제 그만해!
끝!
그만, 그만해, 이제.
아, 그때부터 아, 오늘 글로 먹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왜 못 잡았지? 그 저도 솔직히 막 그때부터 막 이기고 싶고 지고 싶고 그 떠나서 자존심 때문에 좀 잡고 싶었어요. 근데 어... 잡았어? 와!
와!
대박! 줘봐.
이야!
대박.
아니, 저 사람 왜 이렇게 잘 잡아?
어, 진짜 잘 잡는다.
야, 어떻게 잡아? 야, 그렇게는 절대 못 잡는데?
물고기도 지쳤고 나도 지쳤어.
끝, 끝! 그만해.
나는 잡고 싶어.
안 끝나는데요?
가자, 이제.
어, 그만해.
계속 어슬렁어슬렁.
잡았어?
아저씨 그만 잡아요.
자, 다들 박수. 아주 잘 봤어, 첫 번째 테스트. 하지만 내가 정말 실망한 사람이 하나 있어.
설마 하나도 못 잡은 사람이 있습니까?
아이스, 뭐? 실망이야. 거긴 물고기 안 살아서 그런가? 추워가지고?
빙어 낚시밖에 안 해가지고 못 잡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원래는 저희는 얼음이 있어야 조금 더 잘하긴 하는데.
어디?
저기 바로 앞에 있어요.
어, 저기.
그만해, 이제. 자, 저기 황금나라에서 온 황인탁군.
네.
아주 좋았어, 처음에. 바로 탁 치고 나가고, 바로 잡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레드 로즈에서 온 종섭씨.
그렇습니다.
정말 열심히 한 마리 잡은 모습을 보고.
아, 성실함을 봤구나.
저는 무식하게 몸으로 때우지 않습니다.
네.
물고기들이 쉬러 저기를 자주 간다는 걸 파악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저기서 이제 대기를 탔습니다.
아, 머리를 써서.
저기서.
겁버, 겁버. 겁나 버텼다.
뭐?
조용히 하세요.
아, 진짜. 아벗. 아주 버텼다. 어때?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 고고.
도도.
도도, 도도.
남편이야.
남의 편이야, 남의 편 지금.
봤지?
좋았어. 네 개?
다섯 마리? 너 여기 살면 먹고 살 걱정이 없다니까?
근데 이건 얘 홈그라운드였어, 사실.
그 물고기 사이에 그 로비가 분명 있었을 거예요.
입금 부탁드립니다.
근데 솔직히 멋있긴 했어.
뭐 솔직히 제가 반했어요, 지웅이한테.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오, 멋있다. 어. 저도 멋있다고 생각하면 테오 공주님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으로 되게 좀 걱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지웅이가 가장 많이 잡긴 했지만 소울이가 딱 한 손으로 잡았을 때가 좀 기억에 남고요.
사실 퍼포먼스적으로는 쇼타가 일 등이었어.
맞아.
대단했어.
공주님, 솔직히 저도 오늘 너무 아쉬웠어요.
왜? 어.
아직 테스트가 남았잖아요.
그렇지.
꼭 증명할게요.
오케이.
저 우습게 보지 마세요.
난 널 우습게 본 적 없어.
고마워요.
오케이, 그렇다면 다음 테스트로 가나?
그럼 여기서 모자 뺏기. 아,
모자 뺏기? 모자 뺏기야 뭐야.
죄송해요. 모자 뺏기.
뺏기래 뺏기.
모자 뺏기로 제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지웅은 부전승으로 올려주겠어. 하지만 너에게 하고 싶은 결정 상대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어.
어, 저는 그 누구는 다 괜찮아요.
그래?
오.
오.
근데 잠깐 좀 쉬어가면 안 될까요?
그건 저쪽에 물어봐. <laughs> 상대만 정해.
네?
너 나와 하고.
너 나와.
아, 나도 물 좀 빼줘.
어. 그 다음 인탁 종섭.
네?
나이스!
아, 근데 이... 야, 모욕적이지 않아? 나이스가 나오는 건 모욕적이지 않아? 보여줘야지.
자, 다들 주목. 모자 먼저 벗기기 게임.
모자 뺏기야 벗기기야?
뺏기 뺏기.
그러면 빼서 제 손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손에 있어야 돼. 손에 있어야 돼.
승냥이가 호랑이 앞에서 까불어봤자 무섭겠습니까?
어허.
호랑이야 너가?
그럼요.
자, 인탁 씨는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실 거죠?
그냥 빨리 끝내겠습니다.
어.
어이.
자, 준비되셨습니까? 이 맵은 여기 다 써도 됩니다.
종섭아, 그 모자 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잡히면 그녀를 향한 쟁탈전!
잡고
오케이! 아, 벌써 흥분했어, 이 사람.
인탁이 이런 거 자존심 상한다고 지면
종섭아!
보여줘, 김종섭! 종섭아, 너 운동했잖아!
배 다 보여, 배 다 보여. 종섭 밀리잖아 지금.
코너로 몰리면 안 돼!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위험했어! 아!
어!
아!
어!
아!
뭐.
박인탁군 승리!
인탁이 바지 젖어가지고 딱 보는 거 봐.
야, 허벅지가.
진짜 부담스러워. 자, 다음 선수들 입장해주세요. 자, 준비됐습니까?
네!
자, 소울 씨의 각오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짐승들의 대결이다.
오케이! 보여줘, 보여줘!
자, 어떤 전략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야, 이거 진짜 기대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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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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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둘이 멋있어. 지금 나의 마음을 빼앗고 있어 지금. 어, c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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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b. 어, crab, crab 두 마리. Crab 두 마리.
저건 왕자가 아니고 공주님이 불러오신 광대 아닙니까?
맞아. 소울이 다른 동물로 변신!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로? 와, 전략적인! 전략적이야! 물 뿌리는 거 전략적이야! 어, 어!
야, 이러다 김 다 빼겠어.
야, 지금이야, 스탑!
와!
어,
와! 아!
못 잡았어.
아! 아이스 왕자 기호승! 자, 황금나라에서 온 황인탁, 아이스 왕국에서 온 윤기호.
입냄새야? 아니, 얼음이야. 씨지 들어갈 거야.
어, 어, 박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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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갈 뻔했어. 스킬을 계속 씁니다. 어, 아, 아, 아! 아!
나한테 좀 빛이 안 오고 있구나, 나한테 시선을 못 끌고 있구나 라는 생각에 아, 처음부터 너무 안 좋게 시작했는데 라는 좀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지만 근데 너무 기대하지 말자 라는 좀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선택했던 도도 왕국의 JIUNG 선수 투입. 오케이, 마지막 라운드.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녀차! 진행하세요.
여기서 우승한 자는 저의 윙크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이야!
둘이서 저 먼저.
좀 높아요. 키가 있다 보니.
네, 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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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좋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치열해요.
어, 어, 인탁군이
막 불꽃이 불꽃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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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계속 돌아요.
자,
팽인가요?
아, 지금 불필요한 동작.
어, 어, 아, 지금 뭐야? 아!
지금 지, 지웅 선수가 어, 중심을 잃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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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심을. 아, 버텨냈습니다.
와, 이걸 안 죽어요.
버텨냈어요.
대단합니다. 지금, 아, 지금 뭐 하나요? 아, 바꿔. 지금 괜히 시키지도 않은 짓을. 아, 바꿔 하나요? 어, 아, 주먹까지.
자,
어,
자, 진짜 남자들의 싸움입니다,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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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금 지웅 씨 서로.
어, 어!
솔직히 질 줄 알았어요. 인탁 왕자의 그 직진성 이런 것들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굉장히 겁이 났지만 최선을 다해봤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실 워낙 승부욕이 강한 편이라 조금은 속상했던 것 같아요. 다른 어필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물고기도 제일 많이 잡고 모자 뺏기에서도 승리한 도도 나라 왕자 지웅 씨에게 박수. 이 왕자에게 잉크를 주는 그런 상을 주보, 줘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자, 모자 살짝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러고 있어.
나를 봐야지.
아, 그냥 그냥 아예 제대로 서 있어. 싫어? 하나, 둘, 셋. 아, 부럽다. 내가 될 수 있었는데.
<laughs> 어, 그래도 일 등한 지웅이지 않을까. 도도나라의 지웅 아주 가장 강력해 보였습니다. 저의 마음이 조금 흔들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 이 년간 고생했던 걸 생각하면 아닌 것 같아요.
기대를 안 하려고 했는데 마침 또 감사하게도 송어도 많이 잡고 모자도 뺐고 그래서 희망은 있다. 아직 더 맛있는 감자를 먹여줄 수도 있겠다.
자, 그렇다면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어, 가는 거예요.